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laughs>
이게, 언제 12월 가온 할 거?
네, 12월.
12월 가온 하는데야, 나무가 다 섰어야. 이렇게 전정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잘랑 일로 가는 거 세워야 될 거, 영 가는, 이런 거.
이건 우리가
들어와, 들어와.
작년도 8월 달에 전정을 해가지고
했는데, 예.
12월 달에 가온 들어가자니까 꽃이 안 나온 1월 달에 가온 들어갔거든요.
네, 예, 예.
금년 1월 달에 가온 들어가니까 이 자체를 그냥 다 내버린 거라.
예, 예, 예.
원래 전정을 할 계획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많을 수밖에. 이게 가지가.
그러나 지금 여기가.
근데 금년도 이게 없으면은 만약 전정한 상태로 있으면은 달릴 게 없거든.
예. 예.
달릴 게 없잖을 거야. 이거 만약 전정한 탁탁 끌어불면 달릴 가지가 없어.
예, 예. 예. 예.
달릴 가지가 없으면 뭐 먹은 삽니까?
그냥 요 나무가 2m 50이네야.
2m 75.
2m 75면은 간벌이 안 된 상태라야.
예, 예.
경우고 이제 이거 원래 심은 거구나, 이 하우스 지연.
예, 예.
그러면은 여기가 이 환상박피를 다 했고야. 나무가 다 직립성이라. 그냥 직립성에서 그 저기 환상박피를만 해결해 주는데 이거를 나중에 관찰을 해보시면은 나무를 이거를 조금만 더 저기 유인했더라면은.
이게 미식인간 맞아. 미식인간 맞는데.
예.
저기에서 이거를 만약 나도 계획은 주지를 줄이려고 해서 표시해 놔가지고 이렇게 표시해 가지고 표시 안 한 거는 영구수로고 이거는 하려고 그러는 건데 이 가지를 딱딱 앗아버리면은 수량이 확 떨어져 버려.
예. 그러나 요거 누른 자리만 앗을 거.
<laughs> 아니, 아니, 그러나 그게 안 돼.
눌 거만, 눌 거만. 안 되고요.
그게 그쪽에서 안 되느냐면은 그쪽에서 왜 그게 안 되느냐면은 1년을 쉬어야 돼.
이제는 그러나 조기는 아니 그거는 유인해 불면은 그거는 영향 없고 다음에 이런 가지들은 이런 가지들은야 이런 가지들은 전부 이렇게 이렇게 해버려야 돼.
그건 노지에서는 되는데, 노지에서는 되는데,
이렇게.
저 노지에서는 되는데.
예, 예, 이렇게 해서 이 파이프 밑으로 영 담아두든지야. 요 정도 높이에서 저 뭐 해주든지 그래. 이렇게 이 가운데 쪽으로 햇빛이 가다 보면은 경 해주면은 여기에서 봄수 나올 거 아니까, 가온하면은.
이 가지를 끊으면은, 이거를 끊으면은 이것이 꽃이 안 올 확률이 80%가 돼요.
어느 거?
이 나무에.
그거 자른 건 아니고 밑으로 잘라본 건 관계여서야.
이 나무, 아니, 일로 자르면은 주지를 이거 줄이기 위해서 일로 자르면은 이 나무에 꽃이 안 올 확률이
아, 그냥 그거를 그냥 그걸 확률로 생각하지 마라.
<laughs> 아니
원래 나 후기 가온이라도 한번 해보소. 저 낭 몇 개만. 경이야 내년에라도 저 간벌 할거 아니? 춘벌.
여기서 우리가 최소한도 17,000kg는 생산돼야 되거든요.
예.
17,000kg. 이제 15,000kg 생산되면 안 된다는 거라.
그냥 이거는 꽃 안 났네야.
그건 하행 열아분 안 난다.
아니, 그냥 나는 이것이 일로 잘랐거든요.
수지병 걸려. 수지병 걸려.
그러니까 수저 잘라보니까 여기는 꽃이 안 함수가 함수가.
이거 수지병 아닐까, 이게.
아, 이 나무는.
아니, 수지병 아닐까.
그냥 수지병 해도 이제 자른 거 아니라, 일단은.
자른 거니까 이것이 이쪽으로 온전한 만 아니고, 알고 뭐,
그렇죠. 이걸 이렇게 해줘야 이 속에 가지가 달려야, 열매가 달려.
이렇게 <laughs> 그런데
그리고 이런 거를 조금씩 해줘야 전정으로만 하지 말고, 이걸로 저 파이프로, 아?
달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달리지 않으면 안 돼.
아니, 그냥 이거를 살짝, 살짝 옆으로 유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저것도 이것도 이 특성이 쉽지다. 우리 뭐 조합장님이 잘 알지만은 이 하우스에서는 안 여는 나무는 정말 안 열어.
그냥 그거는 그냥 환상박피만 답이 아니는 그냥 이 가지를 약화시키는 게 전쟁할 때에 이제 그 여름철 전쟁할 때라도야.
암행 환상박피를 많이 헌대기도. 아니 그러나 <laughs> 이 이거 얼마나 이거 환상박피 많이 냈다.
아니, 그나마 여름철 전쟁할 때도 이렇게 해불면은 이건 열매 이거 안 달릴 거냐?
저 밑으로 잘라볼까? 밑으로 아사불어야 돼.
그나마 잘기만 하면 이거를 했으면은 여기 다 순이다. 이건 봄순이다 무조건.
아, 그치.
예, 그러나 저것이 저런 것들이 다 그냥
<laughs> 아, 저거 봤다. 이제 저거 잘라도 그냥 붙여 먹어야 하거든.
이거는 대과가 선 거는 안 나와. 선 것들은
밑으로 잘라버려야 돼.
그냥 밑으로 잘라도 또 도장지 올라오는 거죠.
아, 지난 옆에 가지 시트 있지.
그러나 다음에는 이런 것들도 이것이 세력지라보다 이렇게 느껴보려고야. 예. 이렇게 느껴보면 되는 거라. 유인이 환상박피라.
<laughs>
이건 자연적인 환상박피. 예.
그건 저 마스터바는 우리 그 노지에서는 가능해.
그렇게, 예.
노지에서는 가능한데 하우스 안에서는 우리가 나가 여기서 전정을 나가 아니한 사람들은 해줘 한꺼번에. 그러면은 그에 달리게만 전정해.
푹푹 끊어버리면은
그러나 본인이 해야 돼, 전정은.
저 며칠 해야 되는데 그 며칠 해야 돼. 지난
그러나 사람 같이 해야 돼, 같이. 뜻 맞는 사람.
며칠을 해야 되는데 며칠 하면은 이게 또 고르질 아니야.
아니, 그냥 뜻 맞는 사람.
<laughs> 나 사르 그게 제일 해먹어.
그러나 지금의 그 작년에도 그쪽이 꽃 따는 이유가 여기만이 아니고 다른 데도 마찬가지라.
작년도는 워낙 기후가 안 좋았고
예, 원래도 마찬가지. 지금 날씨가 더워야.
저
더워놓으니까 그쪽이랑 이 관행 전정 방법으로 해먹을 것 같아. 없어 저리 양복에 다른 하우스 간단간단하게 바쁜 사람 쉽지 마라.
지금.